안녕하세요.
개나리가 활짝 폈네, 봄이라서. 음.
자, 이름?
박태희입니다.
박태희.
네, 마흔세 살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어, 지금 잠깐 한국에 와서 배달하고 있습니다.
잠깐 한국에 와서 궁금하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슨 일 때문에 오늘?
네, 저 열다섯 살 연하 일본인 아내랑 결혼을 생활 중에 지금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데 저는 이혼을 하기 싫어서 이제 완전히 아내가 마음의 문을 닫았는데 그걸 다시 되돌리고 싶어서.
어. 아, 아내 몇 살이야?
구십팔 년생입니다.
처음에 어떻게 만났어? 한번 쭉 얘기해봐봐.
그러니까 제 홍대에서 제가 이제 첫눈에 반해서 얘기, 말을 걸고 이제 연락처를 받아서.
어? 일본어가 좀 되는 거야, 그러면?
네.
아, 그러니까 그 관심이 있었구나. 아.
네, 그렇게 해서 서로 연락을 주고 받았는데 다음날 이제 아내 쪽에서 먼저 이제 같이 밥을 먹자고 해서.
아내 놀러 온 거고?
네, 여행을 왔던 거였고 이제 밥을 먹자고 해서 이제 만나서 밥을 먹, 원래 밥만 먹고 헤어지려고 했는데 아내가 또 이제 맥주가 먹고 싶다고 해서
어, 어, 어,
에이, 그거는 밥만 먹고 어떻게 헤어져.
네, 이제 맥주 먹고 이제 그 상태로 이제 헤어졌는데 이제 제가 이제 좀 완전히 반해서 음.
음,
아내한테 거의 한 달을 계속 사귀자고 연락을 했어요. 아내가 저한테 비행기 티켓을 보내주더라고요.
어, 어,
오사카로 오라고.
어, 느낌 있네, 아주.
어,
원래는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오사카를 갔는데 이제 마지막 날 되니까 아내가 하루만 더 있다 가면 안 되냐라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일주일을 있다가 왔거든요.
음,
이제 오는데 그때 이제 제가 한국에 오려고 공항에서 인사를 하는데 아내가 막 울더라고요.
음,
그걸 보고 나서 이제 저도 이럴 거면 그냥 같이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가다 말고 나와서 결혼하자라고 했죠. 뭐 되게 없었는데.
음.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일주일이 지났나? 자, 지금의 장모님께서 점을 보셨는데 <laughs> 궁합이 너무 안 좋으시다고 결혼 절대 안 된다고.
음, 음,
아, 그쪽 집안 또 샤머니즘이 있네.
예, 그래서 안 돼, 절대 안 된다고 이제 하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이러고 있었는데 아내가 무작정 저를 일본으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일단 같이 살자.
같이 살면서 시간을 두고 엄마를 설득을 하자. 그래서 제가 이제 하던 일을 다 그만두고 유월 십일일 날 일본으로 건너갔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혼인신고를 하고 저도 이제 배우자 비자를 신청을 해놓고 되게 행복한 동거 생활을 시작을 했었는데 한 달 뒤부터 조금 이제 힘들어졌죠.
네.
이제 몰랐던 아내 폭력성이 나와서요.
사무라이 출신인가? 사무라이 출신인가?
아, 사무라이보다는 가라데 배운 것 같아요.
가라데.
예. 그러니까 좀 매워요. 칠 줄 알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떻게 때려?
그러니까 칠월에 이제 아내 친구 두 명을 같이 만났어요.
음.
그날 완전히 만취를 해버린 거예요. 만취를 하고 아내가 이 차 가자 라고 해서 이제 내 친구들 안 된다 라고 해서 그대로 이제 친구들이 돌아갔는데 그게 못내 아쉬웠나 봐요.
음.
갑자기 저한테 짜증을 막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좀 주사 있는 걸 되게 싫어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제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는데 이제 친아버지가 주사가 되게 심하셨어요.
음.
음, 그렇지, 그런 게 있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싫어하는데 저한테 예, 짜증을 내니까 아, 나 주사 부리는 사람 정말 싫어하니까 그냥 나 먼저 갈 테니까 천천히 와라 이제 하는데 이제 아내가 갑자기 뒤에서 확 잡아채더라고요.
마침 그때 또 아내가 어.
잡아채더니 왜 내 말 무시하냐 그러더니 왼손으로 그대로 그냥 훅을 날리더라고요. 그대로 그냥 훅을 날리더라고요.
얼굴을?
얼굴에
예.
어.
이야.
그 상태로 들고 있던 가, 그러니까 메고 있던 가방으로 얼-, 같은 옷을 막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저도 멍 때리고 이러고 있으니까 아내도 놀랐나 봐요. 저를 보더니 미안해라고 하더라고요.
아, 쓰면서.
예. 저도 이제 너무 이제 좋아하니까 이제 알겠다라고 하고 이제 같이 화해를 하고 택시를 타고 가는데요. 뭔가 입안이 이상해요.
응.
뭔가 굴러다니더라고요, 입안에서.
이가 나가다구나.
야, 그 정도로 펀치가 있으셔?
예, 그래서 봤더니 이빨이 빠져가지고 굴러다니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뒤로도 이제 술만 먹으면 아내가 이제 때렸어요, 저를.
아니, 막으면 되잖아. 때리면 걸.
아내가 이제 저도 몰랐는데 자기가 편한 상대한테는 막대하는 게 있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내가 편해서 그런 거겠지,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런 거겠지라고 생각해서 이제 다 맞아줬는데 이제 한 몇 달을 계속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공포에 쌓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술이 취해서 집, 집에 들어오면 그 세 평밖에 안 되는 집에서 숨고 막 벌벌 떨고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제가 무릎 꿇고 아내한테 빌었어요. 한국에 돌아가고 싶다. 나 이렇게는 못 살겠다. 했더니 이제 아내가 이제 부엌에 가더니 칼을 들고 오더라고요. 칼을 들고 오더니 테이블 위에 탁 내려놓더니 너 한국 갈 거면 같이 죽자라고 하더라고요.
이야.
근데 제가 좀 위험하다고 느낀 게 어느 순간 제가 변하더라고요.
만화 같은 얘기다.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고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
아이 있어?
지금 이제 아내 아이가 있습니다. 이제 십 개월 됐어요.
어...
심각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사소한 말다툼이 생겼는데 소리를 질렀는데 아내가 시끄러워라고 하면서 이불을 머리부터 뒤집어 씌우더라고요, 저를. 그리고 그 상태에서 저를 이렇게 강하게 끌어안은 거예요.
어, 조르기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조르기가 돼보니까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제가 손바닥으로 막 쳤어요.
어.
그랬더니 떨어졌는데 저도 이미 사실 생명의 위협을 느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제가 이성의 끈을 놓아버려가지고 너도 한번 숨이 똑같이 안 쉬어져 봐라 하고 나서 목을 강하게 눌렀어요. 아내가 얼굴이 빨개진 걸 보고 저도 정신이 들어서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그랬다 미안해. 그렇게 화해를 했어요. 화해를 하고 이제 또 잘 지내다가 두 달 정도 있다가 또, 또 아내가 저를 이제 때리려고 하니까 또 제가 때려버렸죠. 선수를 쳤는데 여기로 맞아서 아내가 입에서 피가 터진 거예요. 너무 놀래서 아내한테 이제 두 번 다시 손 안 대겠다 이제 다짐을 하고 아내도 알겠다고 해서 화해를 하고 이제 했는데 이혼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게 아기랑 같이 테레비를 보고 있었는데 해외 축구 시합이 두 시간 뒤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내도 축구를 좋아해서 같이 보자라고 하다가 어, 축구 보려고 하니까 내가 치킨이 먹고 싶은데 라고 했더니 그럼 배달을 시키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그럼 배달시키자라고 했, 해놓고 이제 아내가 먹고 싶은 게 있을까 봐 그래도 당신이 먹고 싶은 걸 시키자 오늘은. 그렇게 해서 이제 아내가 삼십 분 정도 이제 그 어플을 보면서 고르다가 나는 못 고르겠으니까 당신 뭐 먹고 싶다고 했지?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왜인지 모르겠는데 그거에 되게 이제 제가 화가 난 거예요. 아까 내가 치킨 먹고 싶다고 했는데 왜 또 물어봐? 화를 확 내니까 아내도 당황해서 아니 그게 아니고 치킨도 종류가 많으니까 뭐가 먹고 싶지 난 물어봤을 뿐이다.
음.
근데 저는 이제 빈정이 상해서 아 됐으니까 안 먹어라고 했어요.
음.
이제 안 먹어라고 했는데 이제 아내가 갑자기 얼굴이 새빨개지더니 사람 말 좀 들으라고 하면서 이제 오른손으로 제 왼쪽을 제 왼쪽을 <laughs> 다 올려.
또 때려? 뭐 하는.
이제 머릿속에서 다시는 안 때린다고 맹세를 했잖아요. 담배를 피면서 밖에서 이제 화를 식히고 돌아야겠다라고 해서 담배를 집었어요. 집었는데 아내가 뒤에서 어부바듯이 이렇게 매달린 거예요. 물때가 또 정확하게 쫄린 거예요.
또 숨이 안 쉬어지니까 제가 아내를 이제 뒤집어 냈어요.
어.
뒤집어 내고 나서 그대로 제가 담배를 피러 나갔다가 화를 식히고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아내한테 화해하고 싶으니까 이제 얘기하자라고 했는데 아내가 내가 무슨 말해도 듣지도 않는데 내가 무슨 얘기를 해? 그러더라고요. 다시 또 이제 얘기하자고 했는데 이제 할 얘기 없어 라고 했는데 제가 세 번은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에서 이제 제가 아내 여기를 잡고 거실 문 쪽까지 쫙 밀었어요. 밀어서 이제 아내 뺨을 세 대를 때렸어요.
너도 문제가 많구나, 정말. 어.
그러고 나서 다음 날 아내가 집을 나갔어요. 딸이랑. 그래서 제가 한 열흘 정도 뒤에 아내 친정에 찾아갔어요. 사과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제가 근데 그 앞에서 제가 공황 발작이 와서 실신을 했었는데 눈이 너무 부셔서 이제 눈을 떴는데 차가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봤더니 장모님 차인데 이제 그 안에 아내랑 딸아이도 타 있고, 그래서 장모님을 불렀는데 저를 보시더니 차를 돌려서 다른 곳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대로 또 실신을 했는데 누가 막 흔드는 느낌이 나서 일어났더니 경찰이더라고요. 그래서 장모님이 경찰에 신고를 하시고 아내가 폭행으로 고소를 하고 이제 검찰 기소까지 돼서 이제 유치장에 열흘 보류가 되는 거였는데 이제 팔 일째쯤에 이제 아내가 합의 조건을 제시를 했어요.
응.
합의 조건이 첫 번째가 이혼에 동의할 것, 두 번째가 도쿄에 살고 있는 집의 연대보증인을 바꿀 것.
음.
제가 외국인이라서 이제 전과자가 되면 추방당할 수도 있고 한다는 생각밖에 없어서 동의를 했어요. 근데 이제 솔직히 제가 많이 잘못했지만 제 아내를 아직 되게 사랑해요.
음.
그래서 폭력 재발 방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심리치료랑 화 다스리는 법 받고 있고 화해를 하고 싶어서 이혼 조정을 신청을 했어요. 같이 살고 싶다.
음. 근데 내가 볼 때 이 정도면 니네 둘은 같이 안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지.
왜냐하면 뭐 장난이라고 보기에는 서로 막 목을 조르고 막 이래요. 어느 부부도 이 정도로는 안 싸워. 근데 이 정도로 싸운다는 건 뭐야?
네.
진짜 서로에 대한 어떤 애정이나 뭐가 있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 니네 둘 다 열이 화가 끝까지 나가지고 이성을 잃고 뭔 짓을 할지 몰라.
네.
칼도 꺼내고 뭐 이거 위험하지.
칼 들고 꺼내고 뭐 그거는 굉장히 일반적이지 않는 상황이야.
네.
무슨 얘기인지 알아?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네가 아무리 지금 뭐 화를 다스리고 참고 어쩌고 한다 하더라도 아내가 또 공격을 하면 못 참을 거 아니야.
네. 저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아직까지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인데요. 저는 만약에 이제 아내랑 화해를 해서 다시 살 수 있게 되면 두 번 다시 손을 대지 않으려고.
중요한 건
아니, 그 너는 그런데 아내가 너를 또 때리거나,
네.
자극이 되지 그러면.
때리면 처음에 일방적으로 맞을 때처럼 그냥 맞기만 하려고요.
아, 그거는 지금 아, 너 같은 성향의 아내가 뭐 어쩌고 한다고 뻑하면 때리고 이랬던 사람은
한 번이 어렵지. 그럼.
네.
어? 게이지가 풀로 차면은 처음엔 한두 번 참겠지만 그냥 막무가내로 너 때리고 목 조르고 울 때 치고 뭐 어쩌고 하면 그럼 또 그렇게 될 거라고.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는 진짜 니네 둘의 미래를 위해서도 굳이 이렇게 그 난리를 죽이면서 같이 살 필요가 없다고.
네. 저도 아내가 그렇게 나가고
음,
되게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낯간지러운 소리인데 아내를 되게 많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놔주는 게 맞는 건가.
맞아. 뭐 모르겠어. 뭐, 뭐 어떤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볼 때는 둘 다 결혼해서는 안 될 사람들이 어? 정말 불과 불이 만나서 엄청난 일들을 자꾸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한쪽이 피해야 돼. 그러니까 제발 더 큰 일 일어나기 전에 어? 이 정도에서 서로 각자의 갈, 각자의 길을 가.
그럼 야 마음을 하고 고소까지 했는데 뭐 네가 다시 합치냐 말이 되니?
그럼.
근데 모순되는데요. 아내랑 딸 없이는 못 살겠.
아이, 웃기지 마. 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너 그 마음 먹었으면 여기 있을 게 아니야. 당장 일본 가서 무릎 꿇고 있어야지.
그럼.
여기 올 게 아니라니까? 미안하다. 내 마음을 얘기했지.
접근, 접근 금지 받았어요. 사실 이 방송을 신청하게 된 계기가 일본에서 유튜브로 아내랑 계속 같이 봤어요.
저거 어차피 볼지 모르니까 아내한테 하고 싶은 얘기 빨리 해.
또 그래서俺なんか今までずっと考えたんですけど、なんか本当に俺が全部悪かったし、なんか全部俺が直すから、もう一回チャンスをもらったらいいなと思う。もし戻ってくれるんだったら本当にいい旦那になるから、うん、もう一回チャンス送ってくれない？
싸우지 말고 이제 다시 좀 해서 이거 봐.
저 싸움 안 합니다.
그냥 네 발 찝는 거야.
네가 네 발등을 찍는 거야.
어. 그러니까는 다시 연락 올 때까지 착실하게 살고 하여튼 좋은 얘기 나오면 연락 줘.
맞아.
알았지?
저 다행인 게,
아, 빨리 가 이제 됐어. 뭐, 빨리 가 이제 됐어. 뭐, 다행이야. 빨리 가.
다행인 게 뭐 궁금하다.
빨리 가. 어.
뭐.
아, 그 조정 신청을 했는데 상대 아내 측에서 그걸 받아들여서 사월 십일일 날 첫 조정이 열려요.
어.
이제 그때 서로의 의견을 이제 교환할 수 있고 그게 육 개월 정도 계속 진행된다고 하더라고요.
알았어. 알았으니까 하여튼 내가 볼 때 우리는 진짜 위험해서 더 이상 좀 안 살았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한번 기회가 있다면 진짜 죽기 살기로 잘해봐.
그래.
네, 네,
어? 근데 어떤 경우에서도 일이 더 커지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큰일 나 진짜. 너 나중에 신문에 난다. 어?
네, 알고 있습니다.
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가.
어.
야, 좀 등 좀 피고 걸어라.
아, 아, 아. 제가 먼저 변하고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저를 바꾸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이런 말이 되게 웃긴 말인데 저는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기다릴 생각입니다. 현실적인 도움되는 조언 너무 감사드립니다. 꼭 명심하고 잘 생각하고 행동하겠습니다. 박태희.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